자, 니네가 푸는 것 중에서 무식하게 푼 거 있으면 얘기해야 돼. 그거 끝까지 고집 피우면서 갖고 가면 안 돼. 자, 육 번. <clears throat> 루트의 a분의 b지. a분의 b가 소수점 아래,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서 할 때, 그러니까 여기가 삼 점 영이 되는 거고 여기가 삼 점 일이 될 거라는 거지. 그래서 양변을 가지고 제곱을 취할 거야. 그러면은 구 점 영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a분의 b고, 그 다음에 구 점 삼일인가? 아, 구 점 삼삼인가?
구 점 육일.
구 점 육일? 이렇게 만들어줬고, 그 다음에 밑에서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A와 B의 차가 백이다 라고 했습니다. B가 더 큰 거야? A가 더 큰 거야?
B요.
B 마이너스 A가 백이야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지. 그러면 <clears throat> B를 가지고 보실까? A 플러스 백이라고 하고, 그리고 요거를 한 번 더 정리하니까 구 점 영, 그 다음에 A분의 A 플러스 백, 구 점 육일 되는 거고, 요거를 정리하시면 일 플러스 A분의 백이지. 어, 그러면은 일 플러스니까 일을 내가 없애버릴 거야. 그럼 팔 점 영, 그 다음에 A분의 백, 그 다음에 팔 점 육일이라는 얘기지. 그러면은 A의 값이 뭐가 되겠냐 이거지. 자연수니까. 역수취할까? 역수취하자. 그러면 어차피 양수니까 백분의 A가 여기를 팔분의 일 잡고, 그 다음에 아이고, 팔 점 육일 분의 일, 팔분의 일로 잡으면 되겠지. 됐어? 그러면은 A만 남겨놓고, 야, 이거 부등호 바뀌었다. 자, 팔분의 백에서 팔 점 육일분의 백을 계산하래. 그러면 팔분의, 얘네는 팔분의 백을 계산해. 십일 점 육일 나온다, 앞쪽에. 그럼 뒤에는 얼마 나와?
십이 점
십이 점 얼마? 근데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는 뭐야? 십이가 될 수밖에 없네. 그러면은 B는?
백십이.
음. 음, 이래 이게. 자, 됐시요?
네.
음. 아, 일 번, 이 번, 삼 번 뒤에 미리 보는 합평.